K리그 이제 개막 경기 seoul과 suwon의 경기를 이용세 해설위원 사이드가 피하면서 개인리 가서 프리킥.
게인리 선수.
자, 개인리
네. 네, 역시 게인리 선수 완벽하게 개인 돌파에 의해서 한 골을 만들어내네요.
아, 박은호 선수가 공을 찹니다. 대로슛!
어?
박은호 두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아, 이렇게 지금 허를 찌르는 골을 성공시킵니다.
루시오가 치고 들어갑니다. 루시오 슛! 루시오 전반전 어, 후반전입니다. 후반전 십 분.
벽을 쌓아 올리고 있는 suwon입니다. 네, 못다 있고 이제 오른발 프리킥!
아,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 아, 정성룡 골키퍼가 지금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황.
아, 김재성
네. 아, 김재성, 네.
벽을 믿고 말이죠. 정성룡 골키퍼는 자신의 골문 왼쪽으로 이동을 했거든요.
네, 중앙 들고 들어갑니다. 슛! 골입니다. 신영빈!
아, 통렬한 선수, 어, 수비수 마토 선수가 헤딩을 하는 것이 어,
정렬. 네. 좋고 네. 좋아요. 왼발 슛! 골! 들어갑니다. 백골 나왔. 이동근 백호골! 아, 지금 왼발 슈팅으로. 아, 이번에
입니다. 자, 돌아갑니다. 자, 몰리나 왼발 잡고
골이에요.
몰라고 연속골!
어, 이것이 네, 완전히 중앙 수비가
오른쪽에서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뒤로 흘러나오고 가슴 볼태빙 위험합니다. 뒤쪽 주고 왼발 슛! 아, 제주에게 한 골을 허용을 했습니다.
돌아가고 있는 정경호, 장남성의 그렇죠. 일 대 영 상주 상무가 앞. 자, 좋아요, 좋아요. ki dong won, ki dong won, 좋은 찬스, ki dong won 슛! 자, 일 대 동점골 후반전 투입되자마자 동점골 시즌 첫 골 터뜨리는 스트라이커 지동원입니다. 아, 지동원 주고받았습니다. ki dong won, 지동원이 왼쪽에 레이나에게 골키퍼 나왔습니다. 레이나 슛! 골! 레이나의 추가골 이 대 영을 만듭니다. 레이나, 네, 팀의 어떤 결정적인 어떤 승리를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추가골이라고 할 수. 최철순이 박원재에게, 박원재 헤딩 다시 떨어뜨리고 박원재 슛!
들어갔어요.
골!
아.
박원재, 박원재의 추가골이 나옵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는 전북입니다.
자, 전북 염기훈. 자, 오장은 들어갑니다. 개인기
들어갔어요. 네.
석점!
아, 게인리 선수.
아, 이게 또 있네요.
네. 결국 슈팅 한 방이 게인리 선수에 의해서 연결이 되네요.
네. 자, 개인.
추가 시간이 지금 얼마가 주어질지 모르기 때문에요.
아, 또 이승현 선수한테 골 먹네요. 아, 정말 아, 아 이승현 선수 지금 거팔 같은 슈팅했네요.
네. 자, 여기서 이승현 선수가 그대로 슈팅을 날려.
유종일 쪽인데요. 파울로.
저, 저 슈팅!
슈팅! 들어갑니다! 파울로입니다! 대단합니다!
밀어줍니다. 김정우에게. 김정우 성공! 김정우 골! 삼 대 삼. 이것이 대한민국의 K리그입니다. 권영민, 권영민 들어왔어요. 사 대 삼. 권영민의 골 사 대 삼.
정말 축구 재밌네요.
그렇습니다. 오월 팔일 어버이날 최고의 경기, 대한민국의 K리그.
통화의 골 사 대 삼.